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기자들의 눈 김양훈입니다. 여기는 박용철 후보. 이제 시월 십육일 선거가 끝났습니다. 그리고 오늘 투표 역시 끝났습니다. 사전 투표가 십 분 전에 끝났는데요. 한연희 후보가 칠천칠백육십팔 표, 박용철 후보가 팔천사백삼십사 표였습니다. 이런 분위기를 이어서 본선 개표도 시작되는데요. 군수라는 연호가 이 캠프 내에서 나오면서 선거 후보 사무실 분위기는 매우 뜨겁습니다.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군수 누구? 박용철! 박용철! 군수!
사전투표 이어 본선 투표까지 이제 결과만 남았는데요. 당선 확정, 이런 사실들이 확인되자 박용철 후보는 당선 소감 등 강화 국민의 은혜를 입은 그 사랑에 보답하는 여러 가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박용철 후보, 이제 일 년 구 개월간 군수 직함을 가지고 당장 군정을 살피게 되는데요. 과연 그 시간 어떤 강화 국민들과 통합을 시키고 강화 발전을 위해서 뛸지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. 박용철 당선자 포부를 들어보고 방송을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를 도와서 또 함께 도와주신 우리 선대위 어, 고문장님 비롯해서 선대위원님들, 또 예, 저희를 위해서 열심히 해주신 자원봉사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특히 이번 선거에 하루도 빼놓지 않고 국정감사임에도 불구하고 어, 저희 지역구위원장님이신 우리 배준영 원내수석 부대표님을 비롯해서 정말 인천에서 시당위원장님 또 여러 자원봉사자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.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. 우리 한동훈 또 당대표님 두 차례, 또 추경호 원내대표님 두 차례 이렇게 오셔서 정말 어, 신문 가운데 통해서 격려해 주시고 또 사랑을 주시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